안녕하세요. 너무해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오늘, 오늘은 조금, 음, 날씨가 선선한데, 음, 제가 오늘 강의 주제가 그 바닥을 넘어 지하로 뭉개진 어, 학교 내에서의 선생님의 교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강의를 했어요. 근데 사실 제가 부모교육을 한 사 년 가까이 하면서 사실 굉장한 무기력감을 느꼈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교육이라고 하면 모르는 걸 알려주는 것에 대한 성취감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근데 모르는 걸 알려줬는데 아는데 거부를 하면 어떨까요? 그런 엄마들이 학교 내에서 어, 또 어디서 주워 들은 거는 또 있어갖고 선생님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아서 꼭대기 위에 앉아서요 거의 하는 짓이 지 애 다루듯이 하더라고요. 지 애 다루듯이. 너 왜 이렇게 우산 부러뜨려 왔어? 어? 이거를 그냥 카톡줄로 저희 애 우산대가 부러졌는데요. 무슨 일인지 좀 알아봐 주세요. 뭐 이 차이 정도? 어, 이 얘기를 하고 사실은 두 시간 반을 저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대한 <laughs> 대안까지 원래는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봐도 안 될 것 같아. 근데 사실 이번 주에 제가 몸이 너무 아파서 음, 사실 강의를 다음 주로 미룰까? 할 정도로 준비를 사실은 좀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이번 주제가 어, 사실 너무나 평소에 제가 이렇게 쌓아놓은 주제라서 굳이 준비를 하지 않아도 아, 그냥 진행이 될 것 같아서 했는데 두 시간 반 가까이가 돼버렸네. 목이 <clears throat> 잠겼습니다. 근데 혹시 이 옷, 이 옷이 뭘까요? 네, 이게 이렇게 생긴 옷인데요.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게 이제 저희 아들 옷이에요. 저희 아들 옷인데 이게 뭐냐면 그 제가 이제 김남길 씨 팬인 것처럼 예, 팬심은 또 팬심이 있는 놈이 안다고. <laughs> 뭐 남녀, 세대, 아니 중요하지 않아. 어, 공감은 항상 그런 데서 나오더라고요. 경험. 음. 그래서 저희 아이는 그 이태, 이탈리아 남부팀의 나폴리라는 팀을 응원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굉장히 깊은 팬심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맨 처음에 무슨 대도 않게 자기 무슨 뭐, 아, 몰라. 맨 처음에 뭐 했네요. 그래서 아, 그러냐? 그랬더니 뭐 또 한 이 주 지나서, 아, 엄마 자기 팀 바꿨대. 그래? 뭐 한 몇 번을 그러길래 나중에는 야, 삼 주 지나거든 얘기해. <laughs> 내가. 왜 보통 우리 저 무슨 뭐 하면은 저 삼칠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산후조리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삼칠일 지나고 나서 뭐 이렇게 손, 뭐야, 이렇게 애기 태어나면 삼칠일 지나고 나서, 왜냐면 아니 뭐 병균을 옮길 수도 있고. 그래서 아니 하도 바뀌길래 야, 삼칠일 지나면 그때 얘기해. 뭐 그럴 정도로 제가 쿠사리를 줬는데, 예, 나폴리 팀으로 이제 아이가 정착을 하더니 육 년째, 예, 육 년째 했는데 요번에, 어, 언제지? 하여튼 두 달 전에, 예, 두 달 전에 이제 그 리그 우승을 삼십삼 년 만에 마라도나, 어, 계셨을 때 이후로 삼십삼 년 만에 우승을 하면서 그 짠돌이가 <laughs> 예, 짠돌이가 이 굿즈를 하나 샀더라고요. 근데 원래 그 굿즈 중에 에이, 그거 어디서 만든 명품이야 그거. 하여튼 명품인데, 예, 그 유니폼이 있어요. 그, 그 약간 그 나폴리가 하늘색이 무슨 그 뭐라 그러죠? 상징 색깔인가 봐요. 알마니였나? 아니 몰라, 기억 안 난다. 그 브랜드를 갖고 만든 거 무슨 백 몇십만 원, 백만 원이 넘는 거였는데, 어, 걔는 그런 거 사례는 아니고 이거 이제 몇만 원, 몇만 원 한다고 사서 휴가 가서 신나게 입고 내가 야, 나 한 번만 빌려줘. <laughs> 그래서 입고 나왔어요. 예. 아, 제가 왜 이 옷을 굳이 오늘 입었냐면 오늘의 이제 주제가, 어, 이제 아이를 키우는 얘기. 아이들이 지금 사실은 교권이 무너지다 보니까 어른이 없는 학교에서 아이들이 정말 빌런이 돼가는 어떤 그런 진짜 심각하고 정말 안타까운 현실에서 저는 이제 저희 아이를 키우면서, 어, 그 당시에 되게 나름 뭐 설쳐대고 뭐 어째고 저째고 했던 애들의 추적조사가 가능하잖아요. 네. 근데 그 추적조사를 하면서 제가 그냥 느낀 게 <laughs> 기승전. 어. 아유, 나 그냥 그래도, 어, 잘 키웠네. <laughs> 그런 의미로, 예. 그런 의미를 빼서 입고 왔어요. 예. 아, 저 여기 속에 반바지 입었습니다. 예. 음, 왜 반바지도 아니고 설쳐대냐 또 이럴까봐. 예. 반바지 입었는데 이게 저희 아이 사이즈를 입다 보니까 이게 뭐 티만 입고 나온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래서 그럼 오늘 선곡한 곡은 뭐냐? 예, 오늘 선곡한 곡은, 어, 주제에 맞게 Now, 지금, 지금은 어떤가? 지금 얘기를 어, 하다 보니까 어, 핑클의 Now. 핑클의 Now긴 한데 굉장히 오래된 노래죠. 네. 그래서 핑클의 Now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A 파트가 있고 B 파트가 있는데요. 네, A 파트, B 파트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동작은 굉장히 쉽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요즘 좀 힘들어서 사실 촬영할 때 조금 어, 이렇게 좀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laughs> 쉽게 만들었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A. 자, 가고, 가고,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무릎 굽히고, 서고. 이렇게 쓰면요, 살짝 오른발이 들리게 돼 있어요. 오른발, 오른발, 서고, 서고. 자, 들리게 돼 있습니다. 그럼 다시 오른발이 들으죠. 일, 이, 삼, 사. 다시 back, back. 그 다음에 킥, point이에요. 쓰리가 킥, 그 다음에 포인트. 자, 그 다음에 섹션 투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했으니까 이제 자, 그러면 섹션 투는 여기서 조금 더 across로 point, 그 다음에 포인트, 놓고 heel touch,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이 뭐라 그러죠? heel touch 한 발을 오 놓고 hold, 그 다음에 왼, 오 이렇게 가는 게 투입니다. 자, 삼, 사는요 똑같은 동작을 왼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고 가고 굽히고 피고, 그 다음에 back, back, 킥, 터치. 똑같죠? 똑같죠? 그 다음에 across point, point, 놓고 heel touch, 그 다음에 오, hold, 칠, 팔. 자, 이게 A 파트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동작인데 일, 이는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 삼, 사는 왼발부터 시작을 하는. <laughs> 이래야 내가 좀 쉬울 것 같아서 <laughs> 하기는 했는데 이게 왼, 왼, 그러니까 동작이 어려서가 아니라 이게 그 오른발로 시작하는 부분은 되게 쉽게 하는데 제가 왼발로 딱 바뀌니까 이게 머리가 하얘지면서 잘 안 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쉬운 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좌우가 바뀌었을 뿐인데. 자, 그럼 이제 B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orward 쉬워요. Side, behind, 놓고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오 한 다음에 오, 식스는 아홉 시를 보면서 돌아요. 오, 육, 그 다음에 seven은 열두 시, eight은 세 시. 그래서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갑니다. 자, 섹션 투는 자, 이 발을 놓으면서 어, 살짝 sway를 하는 거예요. 살짝 sway. Sway인데 여기 이게 비트가 빨라서 이렇게 천천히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sway를 약간 그냥 이렇게 퉁퉁 하듯이, 네, sway one, two. 그 다음에 지금 그런 왼발이 움직이죠. three and four를 사이드 모으고 사이드 이렇게 갈 건데, 그냥 사이드 가고 사이드 가면은 좀 심심하니까 사이드 갈 때 살짝 엉덩이를 이렇게 굴려주면서 가는 거예요. 그냥 빠르게 사이드 가고 사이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오른발이 움직이죠. 네, 놓고 그 다음에 어, flick하고 hitch의 중간 정도로 하고 다시 놓고 그 다음에 중간 정도로 하고 이렇게 해서 아홉 시를 봅니다. 자, 섹션 쓰리는 이 발을 놔 이렇게 놓고 원, 그 다음에 투, 쓰리, 포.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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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시 모으는 거예요. 원 벌어졌죠? 투, 쓰리, 포. 그 다음에 파이브는 behind로 파이브. 그 다음에 식스는 여섯 시를 보면서 놓고, 그 다음에 seven은 한 몇 시냐? 한 네 시 반 정도로 킥 놓고, 그 다음에 섹션 포는 어, 세 시를 보면서 놓고 사이드, 그 다음에 열두 시를 보면 놓고 놓고 forward로 놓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는 여기서 같이 heel switch를 할 거예요. 파이브, 식스, 그 다음에 세 시를 보면서 놓고 놓고, 다시 여기서 둘, 셋, 넷 이렇게 갑니다. 어, 제가 오늘 되게 힘드네요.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잘 될라나 모르겠네. 음악에 맞춰서 가는데요. 제가 A 파트, B 파트 살짝 끊어서 할게요. 제가 조금 어, 많이 틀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